외모. 이게 요즘은 그 하나의 경쟁력이다라는 사회적 분위기 때문인지 요즘은요, 성형을 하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그런데요, 보통 성형하면은 눈이나 코, 뭐 이 정도 생각하는데 요즘 그 남성들이요, 가슴 축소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이 <laughs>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뭐 좋아하는 거예요? 당황하는 거예요?
네.
좋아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런 분들 있군요.
예, 있죠.
예.
있습니다. 예.
바로 이 남성이 여성처럼 가슴이 커지는 여유증, 바로 여성형 유방증 때문인데요. 이런 분들은 이 사우나나 수영장 가기를 굉장히 꺼려하시면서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다고 해요.
네. 보통 학교 다닐 때는 체육 시간에 옷도 못 갈아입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아유, 네.
자, 원래 이게 서양인들한테 많이 발견되는 그 질병인데, 질환인데, 요즘은 그 동양 남자들한테도 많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남성의 여유증은 어떤 질환이고, 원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치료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성형외과 전문의 윤상엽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윤상엽입니다.
네.
네, 오늘도 역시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성형 유방증, 줄여서 여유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여유증.
저도 생소하지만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겁니다.
네.
이거 어떤 질환입니까?
사실은 말 그대로입니다.
네.
남자의 근육질에 아주 멋진 가슴이어야 되는 부분이 마치 여성의 유방처럼 뾰족하고 뽕긋하고 동그란 모양을 할 때 남자의 가슴이
네. 네.
네.
여성의 유방을 닮았다. 여성형 유방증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여유증.
네.
그렇죠.
네.
예.
이 여유증 환자분들은요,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신다고 해요. 남성들의 여유증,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정확한 원인이 아직도 모릅니다.
그래요?
아우, 그래요?
네.
오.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추론하는 것은
네.
네.
사춘기 시작할 무렵에 여성 호르몬이 남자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남자 어린이들, 그러니까 사춘기를 겪는 소년들도
네.
네.
젖몸살을 합니다. 그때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서 유선 조직들이 커지고 지방들이 쌓이고 이런 것들이 여성형 유방처럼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자, 지금 사실 여유증에 대해서 많이들 모르시는 게 당사자들이 많이 숨기기 때문일 겁니다. 그만큼 참 골치 아픈 질환일 수도 있겠는데요.
네.
오늘 제대로 만나셨습니다. 자, 여유증 치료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애석하게도요, 운동만으로 완벽하게 여유증이 해결될 수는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 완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실 수술입니다.
네. 안 되는군요.
근데 이제 수술은 겨드랑이로 내시경으로 보면서 접근하느냐, 유인에다가 이제 절개선을 놓고, 그러니까 작은 구멍을 내서 수술을 하느냐, 유두 밑으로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접근 방법에 따라서
네.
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부작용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치료법은 따로 있나요?
사진 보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유두 밑에 왼쪽 위에 사진입니다.
네.
유두 밑에 바로 그림자진 부분 한 2mm 정도의 수술용 칼로 작은 구멍을 하나 냅니다. 사실 뭐 구멍이 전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수술기가 들어가야 되니까요.
네.
예.
네.
그래서 오른쪽 윗부분 같은 경우는 초음파 지방 흡입 기계입니다. 그래서 초음파 지방을 녹여서 저 가느다란 관으로 지방을 다 흡입을 하고요.
네.
오.
왼쪽 밑에는 저게 일종의 칼입니다. 자, 앞에 톱니바퀴 모양이 칼이 달려 있고요.
어.
그래서 유선 조직을 역시 그 작은 구멍으로 넣어서 유선 조직을 조금씩 깎아냅니다. 오른쪽 밑에가 수술 직후의 모습인데요.
어.
뭐 아주 자세히 봐도 유두 바로 밑에 있는 흉터가 거의 구별이 안 되실 겁니다.
오, 안 보이네요. 네.
그렇죠. 거의 흔적이 안 남습니다.
예. 예, 구체적으로 이 수술 시간과 통증 여부는 어떤가요?
수술 시간은 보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요.
아, 예.
통증은 저희가 통상적으로 한 10분 정도를 수술을 하면요, 9분 이상이 그래도 조금 뭐 붓고 욱신욱신한 것들은 있었지만 내가 참을만 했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네.
예.
네.
사실은 뭐 수술인데 전혀 안 아프다 그럴 수는 없고요.
네.
그렇지만 대부분 90% 넘는 분들이 참을만 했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통증은 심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이제 체질상 이렇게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제거를 해도 다시 또 그 유선조직이 쌓이거나 다시 봉긋해지거나 이런 경우는 없습니까?
일단 유선 조직은요, 왜 쌓이게 되냐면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여성 호르몬 때문에 이게 커지는 겁니다.
예. 네.
네.
보통 이제 성인 남성들은 당연히 여성 호르몬이 많이 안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거의 99% 이상은 유선 조직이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
네.
오.
그럼 나머지 1%는 뭐냐? 뭐 간암, 위암, 대장암처럼 암세포에서 병적으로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특별한 경우, 간이나 콩팥이 망가지는 경우, 아니면 뭐 심지어 스테로이드,
네.
어.
마리화나 같은 마약 종류도 있습니다.
네.
네.
특별한 약물에 중독되는 경우에는 그런 약물들이 몸 안에 들어서 여성 호르몬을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네.
근데 뭐 실제 일반인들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아니고요. 그래서 재발은 99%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운동을 해도 요거 튀어나온 거, 그리고 요 각이 안 만들어져서 포기를 하고 아예 살을 찌운다.
네.
그런 분도 많다 그랬는데, 반대로 살을 빼면은, 그러면은 저기 같이 들어갈 거 아닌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했더니 가슴만 줄어들더라.
그렇죠.
이 얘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이게 이 여유증의 경우에는.
네, 실제적으로요.
예.
우리 특히 비만 체형이신 분들은 열심히 다이어트 하시고 운동하시게 되면 평균적으로 가슴 사이즈의 30%, 많게는 50% 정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실제적으로 여성형 유방을 이루고 있는 그 프로포션을 보게 되면, 그
예.
네.
구분을 보면요, 유선 조직보다는 지방이 거의 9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여성은요? 예.
아니, 남성, 여기, 예, 그렇죠.
남성도요? 오.
남성 여유증을 가지고 있으신 분의 그 유방을 보게 되면, 그래서 실제적으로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게 되면 가슴을 약 절반 정도까지는 줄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런데 그러면 왜 100%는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예.
네.
이게 특히 사춘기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때 가슴에 젖몸살하고 커지자 말자는요, 만 2년, 만 3년, 그러니까 보통 중고등학교 때죠.
예.
네.
그때는 운동 많이 하시고 다이어트 많이 하시면 거의 다 없어져요.
어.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요, 이게 자리를 잡아버립니다.
아.
사실 뭐 의학적으로는 섬유화 현상, 유리질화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쉽게 말해갖고 딱딱해집니다.
예.
변성이 일어나면서 지방도 자리를 잡아버려갖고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
어.
네.
줄긴 줄지만 완전히는 안 없어져요.
예.
네.
원장님, 끝으로 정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남자분인데 가슴이 커서 고민하신다.
네.
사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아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요, 우리나라에서 10명 중에 1명 이상이 여유증을 가지고 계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점점 늡니다.
네.
서양인들이 약 2명 중에 1명이기 때문에요, 이 추세는 계속 늘어만 갑니다.
그렇겠네요.
근데 아이, 너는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러니까 저희 사실은 부모님 세대는 어떻게 보면 이해 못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아드님이 현재 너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와 컴플렉스에 시달려서 자신감도 없고 어깨도 움츠리고 다니고 사회생활 하는데도 문제를 느끼신다 그러면 부모님 입장에서도 무조건 무시하고 지내라 라고만 말씀하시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스트레스와 컴플렉스를 큰 흉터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도 꼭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성형외과 전문의 윤상엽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원장님도 말씀하셨죠. 여유증 때문에 친구나 뭐 여러 그 사회생활, 사우나도 마음대로 가지 못했던 남성분들 이렇게 좋은 치료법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네.
자, 여유증 숨기고 감춰야 될 게 아니고 10명 중에 1명이랍니다. 이거 치료해야 될 질환으로 이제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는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게 절실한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자, 여유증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하게 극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